오늘은 토요일인데 어, 오늘 졸업식. 근데 우리 학교 졸업식은 오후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음, 수영을 갔다가 지금 farmers market에 왔습니다. Farmers market에 삼십 달라즈 삼십 불로 무엇을 오늘 살 수 있는지, 일주일 동안 먹을 걸 살 수 있는지 보여주겠습니다. 졸업식에 입고 갈 가운 준비. 그러나 나는 머리가 좀 크기 때문에 모자는 안 써. 여기 이런 그 reusable bag을 가져가고 큰 거 하나하고 작은 거 캔버스 bag. 그다음에 이거는 produce를 담을 produce bag. 음, 왠지 멋져 보니까 흥얼거리는 노래로. 토마토 도마도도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레몬 이렇게 큰데 다섯 개에 일 불. 파이라는 것도 사보겠습니다. Yellow 망고라는 것도 있고 그냥 망고도 있고. Yellow 망고는 제가 좋아하는 cilantro 세븐 나인티나인, 제가 좋아하는 케일도 구십구 센트, mixed one forty-nine. Red pepper가 굉장히 싸네. 세 개 일 불. 블루베리는 두 개 일 불, 블랙베리도 두 개 일 불. 그래서 여러 가지 샀는데 바나나, 이번에는 파파야도 사고 오렌지 여섯 개, 레몬 다섯 개, 어, 그 다음에 피망 세 개, 그 다음에 블루베리, 블랙베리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아스파라거스, cilantro, kale, 그 다음에 tomato, 그 다음에 plum을 샀습니다. 이따가 나중에 보여드릴 졸업식에 가운 안에 입고 갈 드레스. 이거는 원래 드레스를 굉장히 싼 가격에 제이크루에서 세일할 때 샀는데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공주, 공주였는데 내가 그거를 자르고 대충 시침질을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시장 볼 때 무엇을 샀는지 딱 삼십 불을 가져갔는데 삼십 불 중에서 지금 삼 불이 남았어요. 삼 불. 그래서 뭘 샀는지 보여주겠습니다. 자, 오늘 산 거를 보여주면 이 케일 구십구 센트, cilantro 한, 하나에 한 단에 칠십구 센트, 그 다음에 이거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나중에 찍은 걸 보고 이거는 삼 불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개에 일 불이었습니다. 두 개. 그래서 블루베리하고 블랙베리를 이렇게 나눠 쓰고 이거는 원 파운드에 오십구, 육 센트. 그다음에 파파야가 오늘 쌌는지 구십구 센트였는지 칠십구 센트였는지 하나에. 그래서 파파야를 한번 사보고 레몬 이렇게 레몬이 이렇게 큰데 이 레몬 다섯 개에 투 달러스. 그다음에 이거는 navel orange 다섯, 야, 여섯 개에 투 달러스. 그다음에 이거는 세 개에 세 개 일 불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거는 하나 일 불이었는데 빨간 거는 세 개 일 불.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건 아 이거 일 불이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얼마인지 잘 모르겠지만 새로 나왔으니까 샀고 그래서 이렇게 farmers market에서 이렇게 산 게 세븐틴 달러스. 세븐틴 달러스. 거기 사과가 별로 없어가지고 내가 후지 사과를 사러 근데 여기 알디에 갔는데 이 사과를 꼭 이렇게 비닐에서 넣기 넣어서 내가 보통은 farmers market에서 사려고 그랬는데 오늘따라 farmers market에 후지 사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알디를 부득불 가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 시금치도 이 baby 시금치 이것도 항상 비닐에 들어있는데 이거는 원 달러 포티 센츠. 그 다음에 이거 my favorite wrap 샘, 어, 샌드위치 랩 이거 이게 얼마더라? 이 불 삼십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almond milk 거기는 almond milk가 싸가지고 almond milk 이것도 한 이 불 삼십. 그래서 알디에서 전부 산 것은 nine dollars seventy-six cents. 그래서 알디에서 한 십 불 쓰고 여기는 딱 십칠 불. 그래서 twenty-seven dollars. 남은 돈 쓰리 달러스. 오늘 아침은 수영을 갔다 와서 어제 내 졸업한 대학원생이 어, 탐파에서 일을 하는데 오랜만에 오늘 졸업식 지 친구 때문에 왔는데 그런데 걔가 걔도 비건이라고 해서 걔랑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가서 걔가 학생 때는 내가 항상 사주지만 걔가 좋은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걔가 나한테 밥을 사주고 그래서 어 이거는 그 비건 레스토랑에서 디저트로 먹고 하나 남은 거 그리고 모닝 커피. 그다음에 이거는 어 다른 사람이 나 비건이라고 또 이런 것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은 좀 어 이렇게 도넛으로 도넛과 모닝 커피로.
We opening a roastery, but it's not your average cafe.
Again, 빨주 no 셔.
It gives customers a chance to see coffee beans roasted Process before their eyes. So there's a chance that it won't struggle like it did in Australia.
이것도 약간 파란색이 나는 거. 파, 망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But Starbucks isn't admitting defeat. In Australia were purchased by the Mount Waverley-based Werther's Group.
그래서 내가 요즘 즐겨 먹는 거 이렇게 flatbread에다가 시금치하고 케일, 그다음에 비건 마요네즈, 그다음에 집에 있는 거 모든 것을 다 넣고 둘둘 말아서 그냥 점심으로 도시락으로 가져갑니다.
Starbucks told C N B C that since its sale to the Werther's Group, the company learned a lot. So this time, it's taking a different approach to putting Starbucks on the continent.